요한계시록 7장에서는 인맞은 성도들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일곱 인을 떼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진행됐는데, 여섯째 인까지 띄고 나서 잠깐 바람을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았다. 이 바람은 전쟁과 파괴와 재앙을 일으키는 그런 심판의 바람인데, 잠깐 바람을 멈추게 하면서 땅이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그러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 중에 14만 4천이다. 그 유다 지파 중에 1만 2천, 르우벤 지파 중에 1만 2천, 갓 지파 중에 1만 2천, 아셀 지파 중에 1만 2천, 납달리 지파 중에 1만 2천, 므낫세 지파 중에 1만 2천, 시므온 지파 중에 1만 2천, 레위 지파 중에 1만 2천, 잇사갈 중에 1만 2천, 스불론 지파 중에 1만 2천, 요셉 지파 중에 1만 2천, 베냐민 지파 중에 1만 2천이다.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다 기록이 됐는데 거기에 단지파가 생략이 됐습니다. 단지파 중에 요셉 지파와 베냐민 지파 두 지파가 들어가면서 이 단지파가 생략된 것은 단지파가 우상 숭배하다가 사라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 단지파 여기에서 적그리스도가 나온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문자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의 12지파지만 그러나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볼 때는 유대인과 이방인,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4만 4천은 문자적으로 14만 4천만이 아니라 구약의 12지파와 또 신약의 12지파, 12사도, 그리고 완전수 1000을 곱하면은 14만 4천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문자적인 수가 아니고 영적인 수로서 영적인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전에 관습들은 종이나 종이 이마에 주인의 이름을 낙인시켜서 주인의 소유로 삼게 되는 것인데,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2장 29절에 참 이스라엘과 참 유대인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그것이 교회가 바로 참 이스라엘과 참 유대인이다. 야고보 사도도 또 역시 1장 1절에 12지파에게 편지한다고 그러는데 그 12지파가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절, 2장 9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문자적으로 생각하고 14만 4천 명만 구원받는다 이렇게 강조하는 이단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이단이 여호와의 증인입니다. 그래서 14만 4천, 자기들이 14만 4천 명만 자기들의 수라고 그렇게 주장하는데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는 이 14만 4천 구원, 영적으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 전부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9절 이하 17절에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 옷을 입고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섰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 그 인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큰 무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흰 옷을 입었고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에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찬양했다. 계산하는 승리의 왕의 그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듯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구원의 보좌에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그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큰 소리로 찬양을 했습니다. 모든 또 장로들과 네 생물이 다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천사들과 함께 찬양하는 모습입니다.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냐? 어디서 왔느냐? 이 흰옷 입은 자들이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그 큰 환난에서 세상의 모든 죄악 가운데서 그 많은 환난 속에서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한 자들입니다. 이들이 하나님 보좌 앞에 있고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며 또한 하나님과 함께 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구약에는 제사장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신약에는 우리가 다 제사장 성도들이 제사장격이 돼서 하나님께 모두 다 예배 드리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할 것이다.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줄 것이다. 하나님 위로와 소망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과 더불어 찬양하며 영원히 거할 그런 광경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7장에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인치심 받은 성도들과 또 환난을 이긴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 진노의 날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 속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주님 전에 불러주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요한계시록 7장에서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자가 14만 4천 12지파와 12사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주님께서 부르시고 또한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눈에서 눈물을 씻어주시는 한없는 위로와 소망으로 말씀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의지하고 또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